네, 전라북도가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를 적용할 지역을 확대한 것은 확진자가 가파르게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이번 달 들어서 벌써 100명이 넘는 확진자가 나왔는데요. 고강도 대책에 자영업자 등의 어려움이 크지만 더 큰 위기를 막기 위해 지금은 멈춰야 할 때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. 서윤덕 기자입니다.
전주의 한 카페입니다. 손님이 머물 수 없도록 탁자와 의자를 한쪽으로 치웠습니다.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 강화로 지난달 말부터 포장 판매만 가능한데 매출이 30% 넘게 줄었습니다.
그냥 전화로 물어보세요, 아예. 거기 앉아서 먹을 수 있어요? 못 먹어요 하면 안 오시고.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정말.
밤 9시부터 포장과 배달만 할 수 있는 식당들도 사정은 마찬가지. 기대하던 연말연시 특수가 사라졌습니다.
1년에 연말 진짜 보고 장사를 하는 건데 모임 같은 게 전혀 없어져 버렸으니까 아예 안 되죠.
방역당국은 자영업자 등을 중심으로 경제적 타격이 크겠지만 거리두기 2단계를 확대해야 할 만큼 상황이 위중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. 실제로 전북 지역 누적 확진자의 60% 이상이 지난달부터 한 달여 만에 나왔습니다. 이달 들어선 100명 이상이 확진되는데 일주일밖에 안 걸렸습니다.
자영업자분들의 피해를 최소화하는 것 또한 환자 수 감소가 전제돼야 가능한 일입니다.
방역당국은 하지만 거리두기 단계를 더 높이더라도 가족이나 지인 모임 등 사적인 영역의 확산까지는 막을 수 없다며 만남 자체를 자제하고 마스크 착용 등 개인 위생 수칙을 지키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KBS News 서윤덕입니다.